먼저 전문대교협 남성희 회장님 이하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는 동남보건대학교 황룡입니다. 김종환 총장님 이하 모든 사람이 함께했습니다. 대표로서 더 잘하라고 하는 상으로 알고 겸허히 받겠습니다. 저는 27년 이상 재직하면서 미디어센터 소장, 평생교육원장, 지금 현재 산학협력처장을 맡고 있습니다. 저의 인생의 좌우명은 알차게 일하고 참되게 살면 나라 사랑하자입니다. 대한민국 성공의 주역이 될 전문 기술인을 양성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